아, 씨발 어이가 없네 씨발.
<laughs> 아니 왜 내 이론이 틀렸지?
아, 네 말은 여기 지도를 만들었어.
어,
이 방향으로 여기를 이렇게 만들었어.
어.
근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 이거인 거잖아. 그치?
아니 이제 봐봐, 봐봐. 아니 아니 아니. 봐봐, 내가 여기서 지도를 만들잖아.
응.
이 옆쪽 방향으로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 지금 이론상 보면 옆쪽에서 보면 옆쪽에서 이렇게 쭉 간단 말이야.
어. 어.
<laughs> 아 왜?
어, 아니 말해. 아무 말도 안 했어. 야, 빨간색으로 해. 보기 편하게.
지금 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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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씨발 시청자들 보기 편하게. 빨간색 아무 톤로 해.
지도를 이렇게 만든다고 치자. 내 지도를 만들어.
어.
그럼 옆쪽에서 만들면 이 기준으로 옆쪽으로 간단 말이야.
어.
이렇게 이렇게 간단 말이야.
어, 그치?
그지? 근데 왜 옆쪽 내가 이 밑으로 가는데 이 밑에서 생각 이렇게 가냐고 이게.
어. 야, 이 명주야 생각을 해봐.
나 이게 이해가 안 돼.
야, 씨발놈아. 야, 여기서 만들었어.
그래. 그래.
여기가 이미 여기가 밝혀지는데 씨발 여기 한 칸 갔다고 여기가 이렇게 밝혀지냐? 지도는 여기가 모서리가 끝이야.
아 그니까 여기서
지도는 여기서 표시가 마지막 부분인데 다음 지도를 건너뛰고 이렇게 커지냐고 지도가.
아니 그러니까 지도를 내가 여기서 만들잖아. 어?
음,
그래. 지도를 여기서 만들어.
음,
그 여기서 지도가 끝나는 부분에서 또 만들어.
음.
그럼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또 밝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나 씨발 개빡대가리다. 아니 야 생각을 해봐. 네가 여기서 만들었어.
그래.
그럼 이렇게 밝혀지지. 근데 왜 네가 말하는 거는 지금 여기서 밝혀지는데 여기가 안 밝혀지냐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여기 밝혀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봐봐. 여기에서 밝혀지기 때문에 여기가 안 밝혀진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미 밝혀졌기 때문에 지금 이 뒷 시야가 지금 밝혀졌다는 얘기잖아.
그치?
지도 끝나는 시점에서 여기서 밝히면 이쪽 시야가 밝혀질 거 아니야.
지도를 같은 위치에서 똑같이 만들어 쳐놓고서는 더 큰 지도를 원하는 건 무슨 그거인 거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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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봐봐, 봐봐. 근데 여기에서 만들어.
그래,
그지? 여기에서 만들어. 이 지점에서 만들어.
그래.
그래, 그럼 이쪽 시야가 밝혀.
근데 여기서 또 만들었는데 왜 여기가 안 밝혀지냐 이거인 거잖아.
아니, 뭔 소리냐고.
네가 방금 말이 그 말이잖아. 여기 블럭 왜 설치했는데?
아니, 내가 여기서, 아니, 여기에서 설치해. 그럼 여기까지 보여.
음, 그래.
그럼 여기 끝에서 여기서 설치해. 그럼 여기까지 보여.
음, 음,
그럼 여기서 설치해. 그럼 여기 끝까지 보여.
그래.
그래, 3 곱하기 3.
그래. 그래. 이건 맞아.
아,
맞아. 네가 이거 말한 건 맞아. 근데 네가 방금 나한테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알아? 일로 와봐. 네가 여기 한 칸 뒤로 가고 왜 여기가 안 밝혀지냐 이러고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이렇게 밝혀지는 게 아니라 나는 이게 그러니까 이 지도 자체가 밝혀지는 순서가 아 진짜 이게
그러니까 봐봐, 봐봐, 네가 아 그래, 네가 이렇게 밝혀지고 여기서 만드니까 이렇게 밝혀져야 되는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밝혀지냐 이거인 거잖아.
그래 왜 그렇게 밝혀져?
병신아. 야, 진짜 이거를 씨발 내가 어떻게 이걸 왜 이해를 시키고 있지? <laughs> 봐봐, 여기가 밝혀졌어.
그래.
네가 여기서 만들어서
아니 근데 마인크래프트 시스템이 원래 밝혀지면 그 앞작은 안 밝혀져 이게. 아니 마인크래프트 이건 시스템을 모르는 거잖아 시스템을.
이건 아니 시스템이랑 별개야. 지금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네 말은 여기서 만들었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 아니 또
네 말하는 게 그래.
아니지 내가 그니까 뭐 지도에
야, 아니 생각해봐. 야, 여기서 만들었어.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왼쪽으로 퍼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닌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지금 내가 여기서 만들면 여기 뒤쪽에 밝아지는 똑같잖아. 여기에서 밝아지면 이쪽 부분이 밝아지고 이쪽에서 이쪽 부분이 밝아지는 거잖아 지금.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론은 그 지도는 특정 방향에서만 지금 밝혀지는 게 아니냐고.
방향에서 밝혀지는 게 아니야, 지도는.
아오 진짜.
지도는 방향에서 밝혀지는 게 아니야.
씨발 그럼 그것부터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그럼 이론이 아예 틀렸잖아.
근데? 근데 지금 네가 아니 근데 지금 특정 방향에서 밝혀지기도 해. 봐봐, 여기서 이거 봐봐.
아니지 그럼 봐봐. 아 봐봐 봐봐.
이건 네가 해결했어.
아우
왼쪽으로 봐봐. 왼쪽으로 가는 것까지는 이론을 했잖아. 근데 내가 거꾸로 가는 건 어떻게 할 거냐 했잖아.
어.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러니까 봐봐. 내가 여기 기간에서 밝혔잖아.
응.
그럼 여기 기간에서 밝히면 이 뒤쪽이 밝아지는 게 맞아. 근데 나는 이걸 생각했단 말이야. 이렇게 밝아지는 걸 생각했단 말이야. 이렇게 밝아지는 걸 생각했단 말이야. 뒤쪽에서 쓰면.
그러면 지도가 겹쳐지잖아. 그래서 안 돼.
그러니까 그건 상관이 없거든. 내가 여기서 밝혀지고 여기 뒤에서 여기서 밝혀지면 돼. 그리고 어차피 밑에서부터 시작하면 그 위에서부터 위쪽에서부터 끝나는 시점에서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고. 이걸 반대로 하면 된단 말이야. 위로 위쪽에서 하지 말고 저기 끝에서부터 시작하면 돼.
근데 봐봐.
아니
우리가 여기다 액자를 펴놓고 <laughs> 이쪽에서 액자를 켜놓고 여기 네 화면을 여기가 기준으로 잡혀있을 거야. 여기가 기준으로 잡혀있을 거야. 그러면 시작이 지도를 처음 우리가 같이 시작 스타트를 했을 때 대강 이쪽으로 잡으면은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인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시작이.
근데 네가 방금 한 말로 하면은 저쪽으로 가서 하면 그림이 뒤집어져. 결국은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이 아니라.
이거는 지도 제작의 기준인 거잖아.
그니까 우리가 그 지도 제작 기준에 맞춰서 그림을 만드는 거라니까? 근데 그거를 법칙을 무시하고 우리가 만들고 그 만든 거에 따라 지도의 법칙을 받으려고 하니까 지도가 거꾸로 된 거라고.
그러니까 지도 아니 아니야, 니 봐, 아니 아, 아 <laughs> 참. 봐봐, 봐. 내가 봐봐, 봐. 내가 저쪽 모서리부터 시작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 저쪽 모서리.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지.
저쪽 모서리인데?
그치?
저쪽 모서리인데?
그림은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데?
저쪽 모서리가 아니지. 지금 그림이 반대로 돼 있잖아 지금. 우린 이쪽에서 시작하는 거지. 요쪽.
아 그래, 반대로니까 여기서부터지.
그치, 이쪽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저쪽에서 시작하면 이쪽에서부터 시작이라고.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그림을 180도 돌렸잖아.
그치?
그러면 지도만 바뀌겠어? 그 지도의 앞 뒤도 바뀌겠지? 그러니까 저쪽에서 하게 되면은 저쪽 아래가 아래가 되니까.
아니지, 얘 180도 돌려봤자 그거지. 왜냐면 얘가 지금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180도 돌아봤자 그게 그거야. 솔직히 저기서부터 쭉 시작해서 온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근데 저기가 그림의 왼쪽 끝이고 여기가 오른쪽 끝이야.
그래.
우리 오른쪽 끝에서부터 그림을 시작을 해.
봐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경사가 져.
우리가 여기서부터
근데 저기서 만들게 되면 경사가 진 지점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우리는 공중에서부터 그림을 시작하게 된다고. 그럼 만들 때.
아니지, 그림을 아, 야, 이게 참. 와, 오늘 되게 진짜 머리 아픈 날이구만 진짜. 아, 진짜. 야, 꺼져. 어딨어 씨. 꺼져 꺼져. 뭐?
야, 프린트 켜서 저쪽 찔끔찔끔 여기 찔끔찔끔 설치를 해봐. 그게 더 이해가 빠르겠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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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 지워지나 보자. 씨발놈아. 안 지워진다.
어?
공중에 있어서. 아, 거긴 바닥에 있네 그래도.
그래, 요렇게 하려면 그래, 여기서부터
그리고 찔끔 만들어봐. 꺼. 일단 프린트 끄고 와서 지도 설치하고 반대편 와서 지도 설치해봐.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응, 거기가 뭔 소리야. 뭐 지도 그 씨발 안 맞는데. <laughs> 기분 탓인가?
지금 봐봐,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지으면 이렇게 올라가니까 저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근데 그러면은 그림이 거꾸로가 된다니까. 우리가 보는 그림도? 그러니까 실제는 맞은데,
아니, 보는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데 뭔 소리냐고.
야, 지도가 반대편으로 제작이 되고 있잖아 멍충아. 네가 방금 얘기했잖아. 그게 정면이야 임마. 그게 아니라고. 그 반대가 정면이라고.
이게 정면이라고?
그래, 그게 정면이라고 이 새끼야.
이게 정면 아니라고?
그게 <laughs> 내가 씨발 반대가 정면이라고 했잖아. 번개가 좌우반대 잘못해서 왼쪽에서 치잖아. 네 번개가 땅에서 치니.
아, 이게
<laughs> 네가 준 그림을 네가 모르면 어떡해.
아, 이런 너 어떻게 알아먹냐고. 너 이거 알아먹을 수 있냐고.
아니야, 번개 위치를 생각해.
야, 그래픽 깨져서.
번개가 땅에서 쳐 새끼야? 지금
아니 지금 번개가 이렇게 이어졌잖아. 이렇게 이어진지 이렇게 이어진지 모르겠다니까 지금 이게 안 보여서.
좌우 반전이 돼 있어. 좌우 반전이. 야, 니가
좌우 반전이 됐다고? 이렇게인데 좌우 반전이 됐다고?
그거는 <laughs> 상하 반전이고 이제 좌우 번개가 오른쪽에서 쳐야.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야, 니 그림을 보면은 번개가 오른쪽에서 쳐야 되잖아.
지금
니가 준 그림을 다시 봐봐. 그럼 바로 이해가 돼. 디코켜 씨발놈아.
<laughs>
<laughs> 이해했어? 씨발놈아? 봐봐, 뭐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아 진짜 이거 일자였으면 알아보겠는데 이게 일자가 아니어갖고.
니가 지금 너는 지금 나에게 계속 좌우로 지금 상하반전을 내가 지금 그래서 얘기했잖아. 저기서 시작하면은 오른쪽 위에서부터 그림이 왼쪽 위에서부터 그림이 시작된다니까? 근데 너는 아니지, 왼쪽 아래야 이러고 있어.
아니
이제 뭐가 잘못됐는지 알 것 같아?
<laughs>
어? 오케이, understand?
아니 잠깐만 그러면 <laughs> 어,
이제 이해가 됐다는 거지? 안 됐니?
아 이제 내일 할까?
예병 씨발. 그러니까 지도 기준, 지도는 F3 하면 동서남북 뜨잖아.
뭐가 있어?
지도 제작 기준이 북쪽으로 만들어져.
어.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치?
진짜 이 네모, 그러니까 이 3D 네모 반대로 방향으로 만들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그치? 근데 니네 거꾸로 시작하니까는 위아래가 반대로야부터 시작해서 <laughs> 좌우가 반대로야가 된 거야. 우리는 꼭지점을 씨발 시작을 여기다가 잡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데
아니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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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지금 오류가 있어 지금. 첫 번째 오류는 나는 지도가 밝혀진 데는 안 밝혀진다는 걸 지금 첫 번째 오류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 다음이 이게 위쪽이라고 생각한 게 두 번째 오류야.
이게 겹쳐서 밝혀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거잖아.
그것 때문에 지금 의견이 갈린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씨발 이게 뭔 개똥단지 같은 짓이야.
<laughs>
녹화 켠다 해놓고서 16분을 또 열띤 토론을 했다. 씨.
<laughs> 야, 어우, 머리 아파.
어우 씨. 어.